그 다음 오늘 할 거는 뭐냐면은, 그럼 하나님께서 이 땅을 왕으로서 통치를 하신다고 했어요. 근데 어떻게 통치를 하시냐? 하나님은 이 땅을 어떻게 통치하시기를 원하시느냐? 이거를 오늘 알 거예요. 어떻게 통치하시기를 원하시냐면, 첫 번째로는 이게 뭐예요? 말씀과 순종 패턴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창세기의 모든 창조물들을 어떻게 만들죠? 뭘로? 말씀으로 창조하시죠. 태양아 있어라 라고 하니까 태양이 거기에 대한 반응으로 그가 존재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존재 자체가 없는 거죠. 태양이라는 것 자체가 없을 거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이 존재하는 존재적인 어떤 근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를 하셨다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서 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존재도 아닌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말씀으로 창조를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심으로써 하나님은 온 땅을 하나님의 말씀과 그에 따른 반응으로 온 땅이 창조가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태양아 있어주세요 이랬어요? 있어라! 명령어죠. 명령어. 있어라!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님이. 하나님 자기가 만들면 되지 왜 있어라! 이렇게 말을 할까? 이거는 하나님의 왕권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온 땅을 통치하시고 지배하시는 모습. 하나님이 지배를 하시는 거예요. 온 땅을. 온 땅을 지배하시는 이미지야. 자, 지배하다. 어때요? 이 어감. 좋아요? 누가 날 지배하면? 하나님이 지배한다는 건 좋아요? 좋은 느낌이야? 안 좋은 느낌이야? 하나님이 온 우주를 지배해. 왜? 왜요? 예? 그렇죠. 그런 거야. 그게 우리가 뭔가를 하나, 누가 나를 지배한다 이러면은 우리가 나쁜 이유가 그 사람을 믿을 수가 없어서 그런 거야. 그 사람이 정말 나의 행복을 위해서 일을 할까? 그 사람이 정말 나를 위해서 헌신을 할까? 정말 나를 위해서 명령을 내릴까? 그 사람이 정말 그 사람에게 지배를 당하면 나는 행복해지는 것일까? 라고 하는 것에서 의심이 생기니까 지배하는 게 싫은 거지. 지배하는 분이 하나님이라면 얘기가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좋아하시고 내가 행복해지는 방법을 나보다 더 잘 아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내가 행복해지길 원하시고, 이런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내 행복에 그런 것이 되니까 하나님의 지배는 좋은 겁니다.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과 순종이란 패턴으로 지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이렇게 물을 수 있어. 아니, 그거는 창조에 대한 이야기지. 그게 어떻게 통치 패턴이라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시편 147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에서 20절까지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만물을 창조한 말씀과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말씀이 연관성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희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우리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자, 하나님이 말씀으로 온 그 눈을 우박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시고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되어 흐르게 하시는 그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이 천지를 운행하시고 보존하시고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뭐를 연관시켜요? 그 말씀을 어디다가 보냈대? 그 말씀. 다른 말씀이 아니라 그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그 말씀을 누구에게까지 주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까지, 야곱에게까지 전해주셔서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알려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를 연관시켜요? 하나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지를 창조하고 천지를 운행하고 천지를 보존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이 모든 것을 존재케 하고 모든 것의 존재의 근원이 되게 하는 그 말씀을 누구에게 줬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 무게감 그대로, 그 파워 그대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천지를 만드시고 천지를 보호하시고 천지를 보존하시는 그 모든 것의 근간이 되고 모든 것의 존재의 근거가 되는 그 말씀을 누구에게 주신 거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거다. 이게 뭐예요? 율례와 뭐라고 해?
법도.
규례와 법도라고 하죠. 이거는 관용어예요. 그거는 이걸 뭐를 표현할 때 이렇게 해.
율법. 시내산에서 주신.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받을 때 어떤 생각을 하고 받았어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다? 그냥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고 이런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천지를 만든 말씀이고 온 우주를 운행하는 말씀이고 온 우주를 존재케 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에 대한 무게감은 만약 우리가 이 말씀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태양아 있어라 했는데 어겨. 어떻게 돼? 존재 자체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키지 않는 것은 말씀 자체보다 그 말한 분이 하나님이야. 그럼 내가 그것은 내 존재를 흔들어 버리는 것이다 이런 거예요. 사람이 사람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에 순종할 때 그게 진짜 참 사람이 되는 거지. 하나님의 형상이 되는 거지. 하나님의 말씀을 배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 그걸 사람, 즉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합니까? 이성 없는 짐승이라고 해요. 성경이. 이성이 없는 짐승. 그러니까 모든 것을 존재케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례와 법도를 받을 때 단순한 그냥 말씀 받았다 이게 아니에요. 아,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지를 존재케 하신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구나. 이해되시죠? 그러한 두렵고 떨림, 그리고 그러한 무게감을 가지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하나님. 왜냐하면 그것으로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창조해 낼 것이고 다스릴 것이고 온 땅을 통치할 것이다. 내 말씀으로. 그리고 너희들은 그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태양아, 태양을 만든 게 아니야. 태양아 있어라! 순종하죠. 바다 있어라! 순종하죠. 왜 그렇게 자기가 그냥 만드는 걸 가지고 왜 명령이라는 명령어를 썼냐면은 패턴을 알려주는 거예요. 순종, 말씀과 순종으로 이루어진 세상이. 온 우주는 하나님의 말씀과 순종으로 이루어지는 세상입니다. 이해되죠? 온 우주는 하나님의 말씀과 순종으로 창조가 되었고 말씀과 순종으로 운행이 되는 거예요. 온 우주는. 고대 근동의 왕들은 왕이 헌법을 만들었어요. 왕이. 근데 이스라엘은 역사상 정말 특이한 나라입니다. 단 한 번도 성경 구약성서의 이스라엘 역사상 단 한 번도 인간이 법을 만든 적이 없어. 왕이 법을 만든 적이 없어요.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법을 제정한 적이 없어요. 특이하죠? 누가 주신 거예요, 법을? 하나님이. 그럼 누가 왕인 거야? 하나님이 왕이에요. 이스라엘의 왕도 절대 지네들이 왕이 아니에요. 그네들도 누구의 법 아래에 있는 존재들이. 하나님의 법 아래에 있잖아. 이스라엘 왕도, 다윗 왕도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 심판을 받아야 돼. 다윗이 왕이 아니야, 사실. 하나님이 왕이라는 거. 하나님 나라였어요, 그게. 어쨌든 간에 그 법을 자기가 만들면 자기가 왕인 거예요. 근데 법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법을 찾는 그러한 모습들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모습입니다. 어쨌든 간에.